Let's get this show on the road.
얘들아, 스팟 해라.
Gotcha.
나가! 후원 미션이 걸린 얄땅을 이길 자는 없다. 아, 사삼공육 그냥 숨어있네. 쫄아가지고. 더 숲을 쓸만 했거든요. 나이스. 이거 그대로 있을 텐데 아마. 음, 봐봐. 너만 걸려라.
I need your help. 지원을 위해 접근 중.
조금만 선에, 조금만 더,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선에 박지 않아 볼래? 아, 이거 비관 났을 것 같은데. 음. 아, 조금만 더 틀면 그래도 딜 좀 들어간 것 같아요. 어, 팔백 딜 들어간 것 같은데 그래도.
와, 나가. <laughs> 후원 미션이 걸리는 무적은 얄땅은 무적이고 신이다. 이거 spot만 좀 해주면 좋은데 지금 spot이 너무 안 된다. 어, 경전들이 좀 일을 해야 되거든요 지금. 맞다. 이야, 천팔백 딜. 뭐야 이거. 상대 구축 뜰걸? 만티 잡으려고. 어? 떴다 떴다 떴다. 집이다.
Enemy vehicle destroyed.
이거 만티를 날려줘야 되는데 프로젝도 아니면 만티 쏘면 되거든요 지금. 근데 프로젝도 뜰 것 같아 앞에 지금. 아, 근데 이 새끼 상했네. 통 왜 이래. 근데 사공공오나 바이백이 한번 빼꼼할 수 있어요. 음. 왜냐면 지금 경전 잡으려고, 그쵸, 이렇게 무리할 거거든. 우와, 씨발 나가. 야, 이래서 내가 이십만 원까지 되냐고 물어본 거예요. 어? 이래서 <laughs> 이래서 아까 내가 이십만까지 안 돼요? 라고. <laughs> 피닉스 만티 쩔로 들어오네. 큰일 났다.
The gun's been damaged. We've lost accuracy. Track hit. One of our tracks is damaged.
아씨.
We didn't even scratch them.
와, 장갑판 관통 실패 뭐야. 아, 만티 병신이 이거?
We're done for. Everyone, get out.
에이씨. 만티 때문에 졌다 이거. 아니, 만티가 숨어 있더라도 내가 말했잖아요. 떡볶이들 실수하는 게 이런 거라니까. 이파이브가 자기 쳐다보고 있다고 숨는 건 좋아. 근데 숨, 숨더라도 돌 바로 뒤에 딱 바싹 붙어 있어야지 언제든 나와서 쏠 수 있게. 이파이브가 대놓고 지금 차 돌려서 이렇게 들어오는데 왜 뒤늦게 이렇게 오냐고. 이파이브가 돌려서 나한테 나오기 전에 만티가 쏴서 잡았으면 됐잖아요. 그죠? 이러면은 게임 할만하잖아. 만티가 너무 못한 거죠, 이거는 경전들이. 지는 판이 아닌데 졌네요. 비추. 사삼공육 구백삼십 대 일 들어갔네. 많이 들어갔다. 야, 나머지 애들 다 한방샷으로 날라갔네요, 거의. 그죠? 바샷이 제일 억울하겠는데. 구천이백삼십 딜. <laughs> 어? 구천이백삼십 딜 했는데 졌어요, 지금. 예. 공방 수지를 알 수 있는 부분이죠. 예.